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도저히 힘들어서 이제 못 뛰겠다. 아, 다리 아파. 벌써 몇 시간 동안이나 운동을 했는데 살은 좀 빠졌으려나? <laughs> 가서 몸무게 재봐야지. 아, 근데 보는 사람들마다 살 빠졌다는 말을 한마디도 안 해서 빠졌는진 모르겠다. 아니, 도대체 다이어트는 얼마나 해야 살이 빠지는 거냐고. 아, 정말로. 어, 잠깐만. 어, 이게 뭐지? 잉? 웬 사과? 헉, 누가 넣어놓고 갔네? 어, 뭐 있으면 좋지. 이웃집에서 준 건가? 아, 일단 들어가야지. 하, 얘들아, 엄마 왔다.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
어, 준호 뭐하니?
아, 나, 나 다이어트 중이었어. 핫, 둘, 핫, 둘, 핫, 둘.
어, 준호도?
어, 나 살 빼야 돼.
어,
살이 쪘어.
아, 그렇게 한다고 안 빠진다니까.
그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나는, 어, 더 뛰어.
아, 아, 나 알 것 같아. 아, 핫!
<laughs> 버피 테스트.
버피 테스트! 핫!
아이, 얘들아, 근데 엄마 살 좀 빠진 것 같니?
뭐해?
어때, 어때? 아,
으, 조금 빠졌어, 조금.
아, 똑같아? 어, 여보, 나 좀 들어봐. 나 살 빠졌는지 무게 좀 측정해줘.
들으라고?
어.
<laughs>
진짜로?
어.
와, 아빠 천하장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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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빠 와.
와, 아빠
하나, 둘, 셋.
둘, 셋, 후차!
멋있다.
여, 여보.
어!
<laughs> 여보, 아직도 무거워?
나 아까 방에 있었는데 여기 어디지?
아, 정말.
아빠 기억을 잃었구나.
어?
아빠 괜찮아, 괜찮아.
아, 아빠, 아빠가 엄마 들어준다 그랬어. 빨리 들어주면 돼.
어, 맞아, 맞아.
어?
진짜 너무해. 됐어.
아, 아빠, 왜
휴.
아빠 뭐해 들었어야지.
그래?
아빠 허리를 지켰다, 얘들아.
어.
아, 나도 빨리 살 빠지고 진짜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들처럼 다리가 완전 가늘고 예뻤으면 좋겠다. 아, 진짜 다른 데는 몰라도 다리만 예뻐도 엄청 살 빠진 느낌 팍팍 날 텐데. 아, 정말 방법이 없을까? 음, 아, 근데 배고픈데 어차피 다이어트도 안 될 거 오늘까지 사과나 먹지 뭐. 그래, 이 사과 먹고 힘내서 내일부터 다시 다이어트 하는 거야. <laughs> 음, 음, 음. 오, 뭐야? 사과 엄청 맛있잖아. 음.
아, 아까 여보가 안아달라 그랬는데 솔직히 허리 나가는 거는 내가 허리가 튼튼해서 괜찮은데 사실 어깨 때문에 어깨가 약해가지고 못 든 건데 팔굽혀펴기를 해가지고 어깨 한 이십 센티미터 높이면은 여보 들 수 있지 않을까? 이제부터 하나씩 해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으. 아, 진짜 다섯 개 했으면 한 이십 센티미터 넓어졌을 거야. 한 번당 이 센티미터씩 늘어나니까. 아, 근데 목 되게 마르다. 뭐, 뭐 있나 마실 거. 사과가 있네? 그래, 맞아. 운동할 때는 수분 보충이지. 음, 아우 달아. 아우 뭐야, 마트 다녀왔나 본데.
어, 준호야, 나 너한테 줄 게 있는데.
음, 음. 뭐야, 뭐야, 선물 같은 거야, 선물, 선물.
그럼, 그럼, 눈 감아봐.
어, 눈 감았어. 음.
짠!
뭐, 뭐야, 이거.
키 좀 크라고 꼬맹아. 언제 커서 나를 이길라 그러니. 우유 먹고 많이 커. 우구우구.
나 우유 많이 먹거든. 나 그리고, 야, 그 누나랑 키 별로 차이 안 나, 봐봐.
근데 이렇게도 작아?
차이 나.
그래도 내가 더 크거든?
키만 크면 뭐하냐? 나보다 머리도 크면서, 머리 대따만 하면서, 이따만 하면서, 막,
뭐? 머리가 큰 게 아니거든? 야! 키도 작은 게 누나한테 못한 말도 했어.
머리도 큰 게. 흥, 나 놀이터 갈래.
난 도서관 갈 거야.
아, 놀이터 도착. 아, 민식이다. 야, 민식이, 여기서 뭐하냐, 혼자.
어, 준호 안녕?
놀고 있었어?
어, 준호야.
응.
너 왜 이렇게 조그마냐?
응, 갑자기 무슨 소리야?
너 너무 작아, 키가. 우유 좀 먹어. 멸치도 먹고.
에이, 우유 멸치 다 먹거든. 그리고 너랑 차이도 별로 안 나는구만.
아니야, 한 이십 센티미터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이, 이, 이거 이십 센티미터 아니거든. 너 나랑 한 오 센티미터 차이밖에 안 나.
아니야, 이십 센티미터야. 에이, 이십 센티미터야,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 나는 나중에 완전 짱짱 클 거라서 상관 안 써.
응, 아니야. 너 똑같아, 지금이랑.
음, 너 왜 그러냐? 나 모르겠.
아, 왜 난 작은 사람한테 작다고 한 건데.
나 너보다 나중에 더 커서 올 거니까 그렇게 알아.
와, 인어공주 너무 재밌다. 나도 인어공주처럼 막 다리 막 인어처럼 생기면 진짜 재밌겠다. 아, 맞다. 아, 준호가 나 놀린 거 생각하면 아직도 화가 나네. 머리도 같이 작아졌으면 좋겠다. 집이나 가야지. 음. 어, 뭐지? 우편함에 뭐가 있잖아. 어, 내가 좋아하는 사과네. 어, 먹어야겠다. 음, 역시 맛있는데 왜 이렇게 졸리지? 아, 밖에 나가서 그런가. 가서 좀 자야겠다. 음.
아, 생각할수록 화나네. 음, 음, 왜 자꾸 키 작다고 하는 거지? 나 키 안 작은데. 아, 나 키가 안 작은데 왜 그러지? 나 키 큰데. 아, 모르겠다. 어, 뭐야 이거? 헉? 사과다. 음, 이게 뭐, 뭐 설마 뭐 키 크는 사과 뭐 그런 거 아니겠지? 아, 모르겠다. 그래도 먹자. 아, 맛있겠다. <laughs> 아, 맛있어. <laughs> 음.
음, 어, 뭐야. 어, 아, 깜빡 졸았잖아. 아, 이렇게 피곤했었나? 아, 근데 왜 이렇게 잘 잔 것 같지? 막 몸이 엄청 가벼워진 것 같고, <laughs> 다리도 가벼워진 것 같은데, 아, 갑자기 다리에 힘이 좀 없네. 아, 잠깐만. 으, 아, 내려가기도 힘들잖아. 아, 어떻게 된 거야? 무슨 다리에만 살 빠진 것도 아니고 참 되게 웃기네. <laughs> 어? 어? 잠깐만. 어? 내, 내, 내 다리. 어, 내 다리가 왜 이래? 어? 어, 내, 내 다리가 엄청나게 이- 얇아졌잖아. 아니, 근데 이거는 그냥 얇아진 수준이 아닌데? <gasps> 완전 젓가락이야. 아니, 근데 왜 다리만 이렇게 됐냐고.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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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기도 힘든데. 어, 여보, 얘들아.
아, 아, 왜 이렇게 좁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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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네. 아, 뭐지? 아, 잤는데 이렇게 어깨가 찌뿌둥하냐? 아휴, 뭐가, 뭐 때문에 그래. 아, 테레비 누가 키, 저렇게 어깨가 넓은 사람이 테레비 속에 있냐? 아, 뭐야? 테레비 안 켜져 있는데? 이게 나야? 아니, 아까 팔굽혀펴기 <laughs> 다섯 개밖에 안 했는데 이렇게 된다고? 이게 사람 어깨야? 잠깐만, 이렇게 어깨 넓으면은, 아, 나 지금 오줌 마려운데? 아, 문도 작아가지고 못 들어갈 거 아니야. 이건 너무 지나친 거 아니야? 어깨 넓어지고 싶어도. 아, 안 돼!
음, 아우, 아, 잘 잤다. 아우, 근데 왜 이렇게 몸이 뻐근하지? 아우, 침대 좀 바꿔야 되나, 이게. 침대가 요즘 따라 작네. 아유, 오늘따라 왜 이렇게 더 작지? 아유, 어, 근데 왜 이렇게, 어, 왜 이렇게 높이 보이지? 내, 내 눈이 왜 이렇게 올라갔지? 아, 이럴 리가 없는데? 원래, 원래 이렇게 안 보였는데? 어? 거울이 없네? 거울이 없네. 뭐지? 뭐지? 거울이 어디 갔지? 어, 밑, 밑에 있네? 거울이. 어? 어? 나 키 큰 거야? 진짜로? 이 정도나? 대박. 와, 대박이다, 이거. 와, 나 키 컸어. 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어, 이 정도면 잠깐만, 거울도 안 보이는데 이거 이 미터 되려나? 아니 삼 미터, 아니 사 미터? 어, 그 정도 되면 와, 대박이다. <laughs> 자랑해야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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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 아, 문이 왜 이렇게 낮아? 아, 이거 뭐 어떻게 가는 거야? 앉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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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이, 아, 됐다. 이.
어, 뭐야? 내 다리. 어, 뭐야? 내 다리가. 어, 뭐지 이거? 어째서 내 다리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어, 참. 어, 뭐야? 걸을 때마다 점프해야 되고. 헉, 뭐야? 이게 나라고? 머리가 왜 이렇게 작아진 거야? 뭐야? 머리 작아졌다가 다 작아진 것 같아. 이래서 준호 놀리지도 못하고 준호가 나보고 더 작다고 놀리겠네. <laughs> 일단 내려가 봐야겠다. 아이, 불편해.
여보, 여보, 여보! 나 다리 봐, 다리!
어? 그 뭐야, 여보?
어? 저, 잠깐만. 이- 여보, 당신 어깨가 왜 이래?
나 몰라, 나도 아까 팔굽혀펴기에서 이렇게 됐나 봐.
에? 팔굽혀펴기에서 그렇게 됐다고? 나는 며칠 동안 하던 다이어트 맨날 실패하다 갑자기 하루아침에 이렇게 다리가 얇아졌다고.
근데 너무 얇아진 거 아니야?
그치? 부러질 것 같아. 나 지금, 아, 무릎에 힘도 없어. 아, 앉아있어야 되겠다.
아, 난 어깨가 무거워. 난 지금 아, 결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겁만 먹어도
아니, 왜,
엄마, 엄마,
되겠어.
어, 어, 저, 누, 누, 누구세요?
엄마.
저 누구야?
나, 나, 나 대박, 나 대박, 나 키 커졌어.
어, 아, 아니, 아들, 엄마보다도 훨씬 큰걸?
누구세요?
헉, 나 이거 한 삼 미터 되겠는데, 이거?
<gasps> 어, 진짜로.
엄마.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laughs> 잠깐.
뭐야, 왜 미니어처가 내려와?
인어공주야?
엄마, 나 다리가 이렇게 돼버렸어.
아, 다솔아, 너 또 왜 이래?
어, 뭐야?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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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아, 이거 뛰어다녀야 돼, 준호야.
어, 잠깐만. 우리 다 왜 이렇게 된 거야?
어, 뭐야, 쟤 뭐야, 누구세요?
어,
어, 어, 아, 나, 나 그리고 되게 재밌는 거 찾았다.
누구세요?
나, 나, 나랑 친구 찾았어, 친구.
친구?
짠.
어, 어, 네
친구,
어, 뭐야?
친구야?
친구.
와, 준호야, 진짜 똑같이 생겼어.
나보다 좀 더 커.
<laughs> 진짜 똑같이
나보다 좀 더 큰 친구.
그러네.
생겼는데?
조금 더 크대? 어, 신기하다.
와, 친구 아니고 쌍둥이인 줄 알겠어.
안녕. <laughs>
아, 아니, 근데 우리 왜 이렇게 됐냐고, 다들.
어, 뭐야, 다들 왜 그래?
뭔 일이야, 이게.
아, 그러니까. 혹시 뭐 특이한 점 없었어? 평소랑 다르게. 어, 잠깐만. 혹시 황금사과 먹었어?
응,
사과?
황금사과?
응.
그거 여보가 그거 갖다 놓은 거 아니야?
우편함에 있던 거.
아닌데?
엄마가 주문시킨 거 아니었어?
어, 그래서 나도
맞아.
아니야.
먹었는데?
나는 이웃집에서 줬나 해가지고 나도 있길래 내가 먹었거든. 근데 다들 먹었다고?
응.
응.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아니, 그럼 어떻게 돌아가냐고.
모르겠다. 우리 나 키 크게 됐으니까 우리 사진이라도 찍자. 기념사진, 기념사진.
아, 지금
어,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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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사진?
기념사진이 싫어. 우리 우편함 가보자, 엄마.
아, 그럴까? 잠깐, 우리 진짜 우리 가족 맞아? 모습이 너무 너무 다른데?
<laughs> 음.
야, 지, 진호야, 네 말 안 들려.
이상해. 괴물 같아.
너 너무 높이 있어서 안 들려, 진호야.
아, 아, 윗공기는 정말 맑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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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공기는
어, 진호야, 그러지 마.
어.
바람 내려와, 바람 내려와.
정말 맑다.
<laughs>
어, 바람 내려와. 와, 싫어, 싫어.
아, 일단 우편함 가보자, 그러면.
음, 가보자, 가보자.
나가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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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아, 진호야.
아, 뭐야. 아, 넓어서 뭐- 아, 잠깐만.
아, 머리.
아,
나, 나
아, 뭐 앉아서
참.
먼저 나갈게.
가야 돼, 앉아서.
아, 한 명씩 가세요.
나 먼저 나갈게.
예, 한 명씩 나가세요.
나 먼저 나갈게. 키, 키, 세로로.
아, 아, 됐다.
아, 정말.
아니, 가로로.
어, 저분은 누구시지? 어, 누구시길래 저희 집 앞에 계시는 거죠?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원하는 모습으로 된 것 같네.
에? 원하는 모습으로 됐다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너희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해달라고 빌어가지고 내가 사과를 놔준 건데 어떻게 만족은 하니?
네? 사과요? 그러면은 그 사과를 먹으면 이렇게 된다는 말씀이세요?
그럼 그럼 그 마법의 사과를 먹으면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몸을 바꿀 수가 있어요.
아, 아니, 이건 너무 심하잖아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맞아요.
맞아요.
엥, 그러게 그 욕심이 너무 과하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아,
할아버지, 다시 돌려주세요. 저 이 다리로 학교 못 다녀요.
아, 저는 무릎이 너무 아파요. 다리가 얇아서. 다시 되돌려주시면 안 될까요?
저도 이 어깨를 어떻게 못 나가요.
어, 나는 나 이렇게 살래. 나 농구 선수 할래.
어?
아, 얘, 얘 냅두고 저희만 바꿔주세요.
아, 나도 바꿔주세요, 제발요.
제발. 제발 바꿔주세요.
아유, 어쩔 수 없어. 그냥 그렇게 살아 그냥. 아유, 난 몰라.
아,
아유, 난 집에 갈 거야.
안 돼.
안
안 돼.
안 돼.
돼. 어, 어, 안 돼. 안 돼. 어, 어, 뭐야. 꿈이었나? 어, 어, 거울, 거울, 거울. 어, 다행이다. 꿈이었나 봐. 와, 근데 꿈인데도 어쩜 그렇게 생생하지? 아니, 다리가 그렇게 아플 수가 없었다고. 아, 다시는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다. 아, 그래. 다리가 그렇게까지 얇아지면은 오히려 힘들기만 하고 예쁘지도 않아. 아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어, 꿈이라 완전 다행이야. 아, 어, 여기서 자고 있네? 여보! 여보, 여보, 낮잠 너무 오래 잔다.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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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어, 어? 어, 어깨? 어, 여보, 당신도 그런 꿈 꿨어?
어,
그, 혹시,
어, 뭐야. 여보, 다리 왜 그래?
어, 다, 다리, 여보, 우리, 우리 같은 꿈 꾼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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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 제대로구나.
나 다리 엄청 얇아지고 당신은 어깨 완전 넓어지고 그, 그 꿈?
어, 나 고릴라 같이 되는 꿈. 어깨 넓어져가지고.
<gasps> 똑같은 꿈인데?
어, 나 소름 돋아. 근데, 아, 꿈이라서 다행이지. 진짜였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
어, 그러니까 완전 끔찍했다고. 이런 악몽이 따로 없지.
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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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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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내 다리가 사라지는 걸 가버렸어.
나, 나 키가 크는 꿈을 꿨는데 너무 좋았어.
어,
근데 다시 짧아졌어.
<laughs>
어, 잠깐만. 얘들아, 너희도 같은 꿈 꾼 거야?
엄마도?
야, 너도?
소름이다.
어, 무슨 일이야 이게?
어, 근데 나 키 내놔, 나 키 없어졌어.
아, 준호야, 근데 꿈속에서 봤던 너의 키는 너무 지나치게 크긴 했어.
내 키.
어, 잠깐만, 나 기분 좋아졌어.
왜?
왜?
준호야, 언제 누나보다 클래, 이 꼬맹아.
응. 머리도 크면서.
<laughs>
너보다 키 크거든?
나보다 머리 크면서.
우리 그냥 현재에 만족하며 살자.
그래.
네,
음, 꿈보단 지금이 낫잖아.
아,
맞아.
사실 꿈도 나쁘지만은 않았는데.
맞아, 맞아.
<laughs> 나쁘지만은 않았는데.
<laughs> 무슨 소리야.
아니야, 준호 그렇게 크면은 너 여자친구 못 사겨.
후, 잘 됐어, 잘 됐어. 현실로 돌아오기 잘했어.
<laughs> 그치?
어, 누가 보일러에다가 음료수 넣어놨어?
기드라 이거. 연륜 뗄까 아님 뗄까.
누가, 누가 넣어놨어?
어, 대박.
어, 누구야?
친환경으로 친환경.
나인 것 같아. <laughs>
<laughs> 뭐야?
나 친구가 생겼어. I have a friend.
아, 진짜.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아, 뭐야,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그림자 아니냐, 그림자? 준호 그림자?
내 그림자.
그림자. 진짜 거의 그림자임.